조셉 황의 부동산 채널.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어메이징 마스터 플랜드 커뮤니티라고 하면서 토론토와 근접한 waterfront living이 있는 곳, 바로 Mimico의 60에이커 부지에 phase 3로 9개의 콘도 빌딩이 들어서는 Grand Central Mimico입니다. 미국과 캐나다에서 40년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Vandyk Property사에서 개발을 하는데요. 이번에 그중 첫 번째 phase 1인 12층과 26층 370여 세대로 이루어지는 프로젝트명 Buckingham으로 첫 선을 보일 예정입니다. 1층에는 retail shop, 그리고 4층까지는 오피스, 5층에는 콘도 부대 시설로 이루어집니다. 주변에는 이미 12에이커의 녹지공원이 조성되어 있고 해당 지역은 시에서 지정한 regeneration 지역으로 앞으로 많은 고용 창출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Mimico GO를 관리하는 Metrolinx가 Vandyk 개발사와 협업을 하면서 콘도에서 GO station으로 직접 연결되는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물론 근처의 빌딩들도 가까운 도로에서 접근이 가능하고요. 유니온 스테이션까지 두 정거장, 앞으로 계획된 온타리오 라인까지는 한 정거장이며 옥빌, 벌링턴 등도 이동이 편한 transit oriented community가 될 것입니다. 자, Grand Central Mimico phase 1 Buckingham은 3월 30일 분양을 할 예정인데요. 이번 프로젝트 해당 지역에서 첫 선을 보이기 위해 8년이라는 시간 동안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준비한 만큼 개발사 측이 말하는 GTA 광역 토론토 내에서 최고의 투자 콘도, 실거주 콘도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I'm looking out there for you. I'm looking out there for you. I'm looking out there for you. I'm looking out there for you.